카직스니까 버버도 할 가능성이 높긴 해요. 일단. 아, 이걸 못 잡나? 아깝다. 아, 이거, 아, 탈걸. 랜턴. 랜턴을 못 탔네. 오케이, 풀 뺐고. 아! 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야, 어떡해, 어떡해. 얘들아, 한번 들어갈까? 그냥 한번 한타 하고 끝낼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렉사이는 이렇게 콤보 한번 넣으면은 할 게 없다.
패배.
아니면 내가 저기 bottom 쪽을 많이, top이, top을 좀 파던. 뭐야 이게? 안달하지 마. 오우 예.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배때기 출렁출렁. 배때기 출렁출렁. 배때기 출렁출렁. 아, 술 가져와. 배때기 출렁출렁. 배때기 출렁출렁. 나 블루 스타트. 도와주세요 다리우스맨. 이겨라. 오스택. 죽였다. 잡았다. 전멸. 아, 까비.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어, jungling 존나 느려 진짜. 이게 뭐야? 에이, 그래 그래. 안달하지 마. 빼야돼. 제드가 보였잖아요. 일단 위에 아랫바에게 노나 먹자는 마인드 좋아요. 근데 갱 갈 데가 없다 딱히 지금. 얘들아 뭔가 해봐. 가자. 아, 이풀이 안 먹혔어. 어? 어? <laughs> 아니, 아니 진짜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다. 보골 뜯어야지. 항 야미 얌.
하하! 나이스! 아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다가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꿍! 맛있게 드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맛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를 이를 방금도 못 맞췄지 내가. 아, 아깝다. 씨, 뒤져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이걸 못 잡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와줘! 아, 씨. 어, 저걸 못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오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나이스! 오, 씨. 대가리가 부서져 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르마가 살려, 징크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럭스까지 잡아버려! 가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고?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 맞지 않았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뒤에 있어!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암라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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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술통 깔아주고 뻥! 나이스! 야, 이거 라이즈 잘했다 이거. 캐리. 아, 좋았다. 어.
안돼. 궁이 안 돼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지?
눈 굴러가유.
포탄 맞을 텐데? 우와. 어어어? 말파이트 정신 나갈 것 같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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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그림자 없음, 그림자 없음, 그림자 없음.
떼굴떼굴 공 굴러가유.
아이고, 피했다. 어?
아깝다.
아, 갈걸.
아, 이거, 이거 좀 더 해보지.
눈 굴러가요. 야, 종덕아! 종덕아! 아니.
정글몹도 털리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뱅!
말파한테 아직은 원콤 안 나겠지? 뭐야 저거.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도망쳐! 그냥? 아니네. 오호! 야, 살려줘!
어!
학! <laughs>
상대 bottom 억울하겠다. 나한테 올 것 같은데.
네, 들켰어.
가자.
뺑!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뭐야 이거. 아니 <laughs>
가! 이거는 제드가 죽였다, 우리를.
이거, 이거 두꺼비는 두꺼비는 어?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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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미친.
까비. 오, 애쉬의 궁을 피하는 감각적인 무빙. 오.
아, Q 못 썼다. 아, 너무 아깝다. 유미야, 쟤도 붙어줘야 돼.
뭐 이거 핑화가 있네. 하하하하. 핑크하든가.
하하하, 말파 뭐야? 말파야, 너 뭐 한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야, 왜 죽었어 쟤?
<laughs>
어, 끝났네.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어, 진이 진이 좀 세네요.
어, 진 좀 치는구나, 너. 아, 누누 캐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엄.
아, 하윤님 어서오세요. 아, 뭐야, 태다님 방에서 오신 일곱 분, 예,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오.
들어왔네. 안 돼!
당했습니다.
이래도 걸릴 것 같아요. 부시 들어가서 먹어요.
좀 걸릴 것 같은데?
리신 여기. 조심. 볼까?
네, 여기 있네.
어, 리신
야, 씨.
계속 밑에 찌르네. 아이고, 이거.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연기 나이스.
이야.
나이스.
리신 둘러싸을 수 있죠.
음. 나이스!
아이고 내 아이고 이거 내 입에. 아이고 이걸 내 입에.
아, 이게 저희 배?
아이고.
<laughs>
아이고 평타만 쳤는데.
나 근데 에어본이 없음. 장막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쉣.
아.
어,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는 좀 에라긴 하네.
어 오리아나 백업 못 봐주나?
어, 안 될 거, 안 되네.
걸려? 뭐 미친놈 이거. 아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되나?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laughs>
아이고 리신 또 여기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살려줘, 씨발년아. <laughs> 아니, 진짜.
곰태세.
오. 나이스.
아니 씨.
차라리 bottom을 빨리 깨자 이거.
이건 먹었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살짝 지렸는데 아무도 안 닦아준 거야 이거는.
<laughs>
어어어어?
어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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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호.
나이스. 어, 이, 이게 저입에?
오 나이스.
왜 일부러 안 먹 아 이거 일부러 안 먹 안 먹긴 했는데 일부러 안 먹었는데.
어 맛있다.
오리 하나 달려.
진짜 타보면 이득.
나이스.
이게. 오 이것도 내 거. 너무 달다. 방구를 맞았네.
오.
오?
나이스. 아,
이걸 바텀이?
아, 아, 너.
아 아 으아.
와, 저거 진짜 아깝다.
치명타가 안 터졌네.
할만한데 가볼까?
오케이. 싹 다 걸렸고 싹 다 걸렸고 싹 다 걸렸고.
나이스! 야, 나이스! 야, 야,
속박 개 나이스.
이거 막아야 돼.
아니,
그니까 이 속박 끌어온 거에다가 오리아나 궁으로 삼 인.
오,
억제기까지는 내줘야 될 것 같은데.
억제기까지는 줘야 돼요.
저건 아, 안 막히지 않을까? 어 그냥 갈걸.
어? 너희 잠깐만.
어어어 된다.
너희 뭐
어 아, 기어 끊어
아, 이거는, 아,
기어 끄는.
아.
아, 이거는 좀, 아, 뭐 밀 거, 뭐 하나만 해, 야쏘 할 거면 하고.
아니 기어 누르다가 이게 일부러 끄는 게 아니라 잘못 끄는
야, 짜오 던진다. 징크스! 징크스 신났어, 신났어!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나이스. 야.
캐리.
어, 이거 진짜 가능성 있을지도? 죽었네, 저거.
아이고.
왜 또 못하지? 클릭을 멈춰가지고 죽었네.
나이스. 우리.
나이스 우리 팀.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음. 오. 아니 이거 스웨인이 괴물인데?
나이스.
나이스.
트레인.
제가 이 큐플 한번. 어어어 그거 맞음? 그거 맞음?
가자.
깜짝 놀랐네.
와씨.
어?
나이스.
나,
아이고.
아, 카타 노틸, 카타 노틸, 카타 노틸. 어, 이거 해볼만하다.
어?
가자.
어, 나, 나 없음, 나 없음.
나이스.
여기까지.
눈앞에 리신이 보이는데.
나이스. 좋아. 그거 리신만 잘 붙, 붙잡아주면 돼.
어? 내 뒤에 타워가 없었어. 리신한테 까부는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아, 그, 야, 징크스 믿고 있었다고.
와, 이거, 이거, 이게 거야.
응? 그렇지.
형 안 막아? 밀어, 나는. 막네. 도망가야지.
이것이 킹텀?
나 한 번,
리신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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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까지.
이것이 킹텀?
한 번 못 막혔죠?
Stun, stun, stun. Nice.
이것이 킹텀?
야, 지렸다.
<clears throat>
야, 이거, 이거, 이거 바로 거다, 이거.
<laughs> 십삼 데스 박았다. <laughs>
네, 저도 십사 데스네요, 보니까.
어, 외롭진 않네요. 어, 그거 혼자 너무 들어간 거 아닌가?
아씨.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은데, 한 턴?
어, 야, 어, 어, 망했다. 어?
아니, 오리아나가?
우디르가 죽였어.
오리아나가?
우디르가 죽였어. 우디르가 죽였어.
와, 오리아나 지킨 보람 있는데, 이러면? 야쏘 나왔고.
저는
아, 난 뒤에, 난 뒤에 자른다고.
아, 네, 징크스 지켰어야 되는데, 어, 오리아나가 물리고 징크스 안전한 줄 알고.
오, 씨. 좀 시야를.
어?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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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 이렇게 카타가 던져준다고?
이거 우리 오리오나 죽었는데? 어떡해.
아이고, 뭐야.
삼이라. 어?
신짜오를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아니, 빼자, 일단.
어, 뭐지? 어.
일단 빼죠. 일단 빼야 돼.
뭐 어떻게 죽은 거야?
이거 신짜오한테.
아, 잠깐만. 마법공학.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좆됐다. 아니, 이거 아깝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아까 아까 끝냈어야 되는구나. 아니야, 이거 내가 못했어 이거. 미드는 잘했는데.